명품 브랜드가 만든 화장품 지방시 뷰티. 우아하고 대담한 매력의 프렌치 꾸띠르 뷰티 아이템들을 지금부터 소개해드립니다. 그 첫 번째 아이템은 땡꾸띠르 쿠션입니다. 얇고 가벼운 벨벳 텍스처에 부드럽고 보송한 세미 매트 마무리감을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. 감초 추출물 성분이 들어가져 있어서 피부 진정, 보습 효과는 물론이고요. 독보적인 지속력으로 24시간 darkening 없이 매끄럽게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. 언제 어디서나 땡꾸띠로 쿠션 하나면 메이크업 수정도 완벽하게 가능합니다. 프랑스 number one best-selling 파우더로 잘 알려져 있죠. 두 번째 아이템은 프리즘 리브르 루즈 파우더입니다. 자연스러운 톤 보정을 위한 4가지 correcting 컬러 구성으로 공기처럼 부드럽고 가벼운 파우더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. 메이크업 지속력뿐만 아니라 피부에 수분이 날아가지 않게 수분 방패 효과까지 있는데요. 보다 매끈하고 보송보송한 피부를 연출하고 싶을 때 꼭 사용해보세요. 세 번째 아이템은 마스크 안에서 건조한 입술을 촉촉하게 만들어주는 로즈 퍼펙토 립밤입니다. 이 마블 텍스처 안에는요, 스킨케어 성분과 글로우 효과가 담겨져 있어서 그 촉촉함이 오래도록 지속이 됩니다. 민담 메이크업에 생기를 불어넣어줄 이 로즈 퍼펙토 립밤 하나면요, 화사하게 연출 가능하시겠죠? 마지막 아이템은 랑테르디 오드 퍼퓸입니다. 우선 제가 입어보도록 할게요. 관능적이면서도 우아한 플라워 화이트 향으로 시작해서 중성적이면서도 아주 강렬한 블랙 우디의 강한 대비로 굉장히 매력적인데요. 이 향수 같은 경우는요, 굉장히 매력적인 향을 가지고 있어서 내가 어떤 룩을 입는가에 따라서 우아하게, 때로는 섹시하게, 때로는 대담하게 보이실 수가 있습니다. 이 랑테르디 오드 퍼퓸으로 나만의 향기를 만들어 보세요.